정부는 내년도 예산안과 관련해 초혁신 경제, 기본이 튼튼한 사회, 안정과 국익을 위한 외교안보 등을 목표로 편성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네. 에이펙 정상회의가 마무리가 된 만큼 이와 관련된 이야기도 오늘 시정연설에 나올 가능성이 있을까요?
네, 그렇게 전망됩니다. 에이펙 정상회의 외교 성과 등에 대한 국민 보고 성격의 메시지가 포함될 수도 있습니다. 앞서 이 대통령은 어제 에이펙 정상회의 일정을 마무리한 소회를 밝히며 국민께 감사를 전한 바 있는데요.
예.
이 대통령은 성숙한 시민의식과 협조 덕에 대한민국이 국제사회에서 더욱 신뢰받는 국가로 자리매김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국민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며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일 수 있도록 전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구체적인 회담 성과 등에 대한 내용이 시정연설에 담길 수 있습니다.
네, 시정연설에 앞서서 대통령은 보통 사전 환담을 갖는데요. 오늘도 진행이 됐죠?
네, 보통 오부 요인과 여야 지도부가 함께해서 사전 환담회를 갖는데요. 오늘도 사전 환담회는 이뤄졌습니다. 다만 국민의힘에서 불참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침에 좀 불참을 예고했다고 하더라고요. 또 국민의힘에서 의원총회를 열고 시정연설 보이콧도 좀 예고한 것 같은데 일단 사전 환담회는 국민의힘이 없는 상태에서 진행된 것으로 보입니다. 어, 사전 환담회에서는 뭐 경주 에이펙 정상회의 관련 이야기도 나왔을 것으로 보이고요. 보통 대통령이 주요국 순방이나 국제회의에 참석한 뒤에는 계기를 만들어서 여야 지도부 등의 설명을 하거든요. 이번에 자연스럽게 국회에서 좀 모이게 된 만큼 국민의힘은 없었지만 일단 성과는 공유한 자리로 활용됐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내년도 예산안을 두고도 여야의 입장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죠.
네, 국민의힘은 표를 위한 정치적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한 예산안은 반드시 삭감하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소비 쿠폰 예산 등이 경제적 효과가 입증되지 않았음에도 책정됐다며 미래세대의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입장인데요.
보고사항은 회의록에 게재하겠, 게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시작이 됐습니다. 국회 연결해 보겠습니다.
작년 예산안 시정연설 때는 어, 시정연설을 하셔야 될 대통령께서 참여하지 않아서 제가 이 자리에서 어, 다, 다음에 일 년의 예산을 시정보고하는 것은 대통령 그리고 정부가 국민의 삶을 일 년 동안 어떻게 끌고 가야 갈 것인지, 국민의 삶을 어떻게 책임질 것인지를 보고드리는 자리, 당연히 보고해야 될 의무가 있는 대통령이 오지 않은 것은 유감이다. 국민은 그 얘기를 들을 권리가 있, 있는데 국민의 권리를 무시한 일이다. 이렇게 해서 비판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오늘 다시 시정연설, 새로운 정부가 시작되고 첫 시정연설을 하는데 이 자리에 국민의힘 의원들이 참석하지 않은 점에 대해서는 참으로 유감스럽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만 시정연설은 내년도 국민들의 삶을 우리 국가가 어떻게 책임질지에 대해서 함께 머리를 맞대기 시작하는 날입니다. 그런 점에서 함께 듣지 못하는 것은 매우 유감스럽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국회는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그 중심에는 국민이 있어야 합니다. 국민들에게는 국민의 삶을 어떻게 어, 국가가 잘 책임질지, 국민의 민생을 어떻게 책임질지 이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어, 국민의힘 의원들께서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있더라도 이 자리에 참석해 주셨으면 감사하겠다 하는 말씀을 다시 드립니다. 오늘 본회의에서는 이천이십육 년도 예산안에 대한 정부의 시정연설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육 년도 예산안 및 기금운용 계획안에 대한 정부의 시정연설을 상정합니다. 잠시 후 대통령께서 입장하여 연설을 하시겠습니다.
네, 잠시 후에 이재명 대통령이 입장을 하겠죠?
아, 네, 잠시 후 이제 곧 이재명 대통령이 입장해가지고 시정연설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아까 나눴던 이야기 중에 여야의 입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는데 여야 입장이 어떤지 설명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직, 네. 네. 네, 네. 네. 먼저 국민의힘은 좀 송곳 검증을 예고하면서 뭐 소비 쿠폰 예산 등이나 이런 것에 좀 이게 미래에 부담이 될 수 있다고 주장하면서 송곳 검증을 예상, 예견, 아, 예고하고 있고요.
예.
반면 더불어민주당은 이번 예산안을 경제를 살리고 민생을 지키는 이재명 정부의 확장 재정이라고 평가하면서 원안 통과 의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어, 예산안 세부 내용 한번 살펴볼까요? 인공지능과 국가 연구개발 사업 확대 등에 예산을 집중했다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네.
어떻습니까?
네, 정부는 에이아이 삼 강을 위한 대전환, 신산업 알앤디 혁신, 에너지 전환 탄소 중립이 세부 과제로 제시했는데요. 에이아이 세계 삼 강이 되겠다는 목표로 에이아이 직접 지원 예산을 올해 삼조 삼천억 원에서 내년 십조 천억 원으로 세 배 이상 늘렸습니다. 에이아이 산업 발전을 위한 고성능 지피유 확보는 물론 에이아이 종사자 처우 개선 등에 사용될 예산안도 책정됐습니다.
지금 대통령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네, 지금 대통령이 입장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현재 이재명 대통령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의원들과 약수를 나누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네, 국민의힘 의원들은 현재 보이콧으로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이 이재명 대통령의 취임 후에 두 번째 시정연설인데 어떤 내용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까?
아, 네, 먼저 어, 일단 예산에 대한 기본 방향과 뭐 책정 이유 이런 걸 좀 설명하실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번 예산이 칠백이십팔조 원 규모로 역대 최대인데 올해 예산보다 팔 퍼센트 이상 확대됐거든요. 인공지능과 연구개발, 지역균형발전 등의 편성이 집중됐습니다. 이 대통령은 시정연설에서 예산안의 방향과 의미 등을 설명할 것으로 보입니다. 평소 이 대통령은 재정의 적극적 역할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강조해 왔는데요. 뿌릴 씨앗이 필요하면 빌려서라도 농사를 준비해야 한다고 비유하며 재정 투입 필요성을 강조한 바 있습니다. 정부는 내년도 예산안과 관련해 초혁신 경제, 기본이 튼튼한 사회, 안정과 국익을 위한 외교안보 등을 목표로 편성했다고 설명한 바 있습니다.
네, 연단에 오르고 있습니다. 이재명
음, 좀 허전하군요. 네. <clears throat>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우원식 국회의장님과 국회의원 여러분, 새 정부 출범 이후 첫 정기국회에서 내년도 정부 예산안을 직접 설명드리게 돼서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예산안 설명에 앞서서 경주 에이펙의 성공을 위해 힘을 모아주신 모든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응원과 국회의 협력에 힘입어서 우리 대한민국은 세계의 번영과 교류 협력을 주도하는 글로벌 책임 강국으로 단단히 자리매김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펙 정상회의 최초로 인공지능과 저출생 고령화 등 인류가 공동으로 직면한 도전 과제를 함께 풀어가기로 합의했고, 문화 창조 산업을 에이펙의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명문화함으로써 향후 K컬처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공고히 했습니다.
세계가 주목하는 가운데 경주선언을 이끌어내면서 대한민국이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교류와 번영, 역내 평화 증진을 위한 역할을 주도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에이펙 주관에 이루어진 한미 정상회담을 통해 미국과 관세 협상을 타결함으로써 우리 경제의 불확실성을 완화하였습니다. 우리의 주력 수출 품목인 자동차와 반도체 분야에서 경쟁국과 동등한 수준의 관세를 확보함으로써 평평한 운동장에서 경쟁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대미 투자 패키지에는 연간 투자 상한을 설정해 많은 분들이 우려했던 외환시장에 미치는 충격을 최소화했고, 투자 프로젝트 선정과 운영 과정에서도 다층적 안전장치를 마련함으로써 투자금 회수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또한 원자력 추진 잠수함 핵연료 공급 협의의 진전을 통해 자주 국방의 토대를 더욱 튼튼하게 다지고 우라늄 농축과 사용 후 핵연료 재처리를 위한 획기적 계기 마련으로 미래 에너지 안보도 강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중 정상회담을 통해서는 한중 관계를 전면 회복하고 양국이 전략적 협력 동반자로서 실용과 상생의 길로 함께 나아가기로 다시 합의했습니다. 무엇보다 민생이 가장 중요하다는 공감대 속에 양국 중앙은행 간 칠십조 원 규모의 통화스왑 계약, 그리고 초국가 스캠 범죄 대응을 비롯한 여섯 건의 엠오유를 체결하기도 했습니다. 최악의 상황에서도 최선의 결과를 만들기 위해 영혼까지 갈아 넣으며 총력을 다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정부는 국익 중심의 실용 외교를 바탕으로 대한민국의 국력을 키우고 위상을 한층 높여 나가겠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대통령 취임 선서를 한 지 정확히 오 개월째 되는 날입니다. 불법 계엄의 여파로 심화된 민생경제 한파 극복을 위해 지난 오 개월 동안 비상한 각오로 임했고, 다행히 지금 우리 경제는 위급 상황을 벗어나고 있습니다.
소비 심리가 살아나고 올해 일 분기 마이너스로 후퇴했던 경제 성장률이 삼 분기에는 무려 일 점 이 퍼센트로 반등하고 육 분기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주가지수도 사천을 돌파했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협력으로 주가를 옥죄던 지정학적 리스크, 지배구조 리스크, 시장 투명성 리스크가 일부 개선되고 인공지능 등 산업경제 정책이 조금씩 자리를 잡아간 덕분으로 생각됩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안주하거나 만족하기엔 우리가 처한 상황이 결코 녹록치가 않습니다. 우리는 지금 겪어보지도 못한 국제무역 통상 질서의 재편과 인공지능 대전환의 파도 앞에서 국가 생존을 모색해야 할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변화를 읽지 못하고 남의 뒤만 따라가면 끝없이 도태될 것이지만 변화를 선도하며 반발짝 앞서가면 무한한 기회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농경사회에서 산업사회로, 산업사회에서 정보사회로 전환해 왔던 것처럼 인공지능 사회로의 전환은 피할 수 없는 필연입니다. 산업화 시대에는 하루가 늦으면 한 달이 뒤처지고 정보화 시대에는 하루가 늦으면 일 년이 뒤처지겠지만 인공지능 시대에는 하루가 늦으면 한 세대가 뒤처지게 됩니다. 안타깝게도 지난 정부는 천금 같은 시간을 허비하는 것도 모자라 알앤디 예산까지 대폭 삭감하며 과거로 퇴행했습니다. 출발이 늦은 만큼 지금부터라도 부단히 속도를 높여 선발주자들을 따라잡아야 우리에게도 기회가 생길 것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산업화의 고속도로를 깔고 김대중 대통령이 정보화의 고속도로를 낸 것처럼 이제는 인공지능 시대의 고속도로를 구축해서 도약과 성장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야 합니다. 정부가 마련한 이천이십육 년 예산안은 바로 인공지능 시대를 여는 대한민국의 첫 번째 예산입니다. 정부 예산은 모두 국민이 낸 세금이고 그 세금에 국민 한 분 한 분의 땀과 눈물이 배어있는 만큼 단 한 푼의 예산도 허투루 쓰지 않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미래를 대비하기 위해 꼭 필요한 예산은 과감하게 편성하되 불필요하거나 시급하지 않은 예산은 대폭 삭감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성과 저효율 지출을 포함하여 역대 최대 규모인 이십칠조 원의 지출을 삭감하였고 모든 내역을 투명하게 공개하여 국민께서 제대로 감시하고 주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정부는 이천이십육 년 총 지출을 올해 대비 팔 점 일 퍼센트 증가한 칠백이십팔조 원으로 편성했습니다. 인공지능 시대, 미래 성장과 재정의 지속성을 함께 고려한 전략적 투자인 만큼 국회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이제 내년 예산안의 중점 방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인공지능 시대를 열기 위한 투자를 대폭 확대하고 성장의 토대를 단단히 다지겠습니다. 인공지능 삼 대 강국 도약을 위한 대전환에 총 십조 일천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이는 올해 예산 삼조 삼천억 원보다 삼 배 이상 늘어난 규모입니다. 이 가운데 이조 육천억 원은 산업, 생활, 공공 전 분야 인공지능 도입에 투입하고 인재 양성과 인프라 구축에 칠조 오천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우선 피지컬 인공지능 선도 국가 달성을 위해 국내의 우수한 제조 역량과 데이터를 활용하여 중점 사업에 집중 투자하겠습니다. 로봇, 자동차, 조선, 가전, 반도체, 팩토리 등 주요 산업 분야를 중심으로 인공지능 대전환을 신속하게 이루기 위해 향후 오 년간 약 육조 원을 투입하겠습니다. 이 예산으로 지역 특화 산업과 연계한 피지컬 인공지능 지역 거점을 광역별로 조성하고 대규모 알앤디 실증 추진을 통해 인공지능 기반 지역 혁신을 촉진하겠습니다. 바이오 헬스, 주택 물류 등 생활 밀접형 제품 삼백 개의 신속한 인공지능 적용을 지원하고 복지 고용, 납세, 신약 심사 등을 중심으로 공공부문 인공지능 도입을 확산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인재 양성과 핵심 인프라 구축에도 과감하게 투자하겠습니다. 인공지능 경쟁력 강화를 위한 고급 인재 일만 일천 명을 양성하고 세대별 맞춤형 교육을 통해 국민 누구나 인공지능을 주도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인공지능 시대의 경쟁력을 좌우하는 핵심 부품인 고성능 지피유 일만 오천 장을 추가 구매해 정부 목표인 삼만 오천 장을 조기에 확보하겠습니다. 엔비디아에서 지피유 이십육만 장을 한국에 공급하기로 한 만큼 국내 민간 기업이 지피유를 확보하는 데에도 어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인공지능 콘텐츠, 방위산업 등 첨단 전략산업 분야의 핵심 기술 개발을 위한 알앤디 투자도 역대 최대 규모인 삼십오조 삼천억 원으로 십구 점 삼 퍼센트 확대 편성했습니다. 향후 오 년간 백오십조 원의 국민성장 펀드를 조성해 미래 성장의 씨앗인 첨단 전략산업 육성을 도모하고 성장의 혜택을 국민께서 함께 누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인공지능 시대에는 문화의 중요성이 지금보다 훨씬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세계가 주목하는 우리 문화의 힘을 더욱 키우기 위해 K컬처 투자도 아끼지 않겠습니다. K컨텐츠 펀드 출자 규모를 이천억 원 확대해 문화 콘텐츠 산업에 투자하고 청년 창작자가 생계 부담 없이 창작 활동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한류와 연계한 K푸드, K뷰티 붐업을 위해 수출 바우처와 융자 지원을 대폭 확대하여 생산, 판매, 유통 등 value chain 전 단계에서 지원을 강화할 것입니다. 인공지능 기술은 방위산업의 판도도 바꾸고 있습니다. 첨단 기술을 보유한 스타트업 발굴과 알앤디 투자로 방위산업을 인공지능 시대의 주력 제조업으로 육성하고 방산 사 대 강국의 발판을 마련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내년도 국방 예산을 올해보다 팔 점 이 퍼센트 증액된 약 육십육조 삼천억 원으로 편성했습니다. 재래식 무기체계를 인공지능 시대에 걸맞는 최첨단의 무기체계로 개편하고 우리 군을 최정예 스마트 강군으로 신속하게 전환하여 국방력을 획기적으로 강화하고 우리의 염원인 자주국방을 확실하게 실현하겠습니다. 북한 연간 지디피의 일 점 사 배에 달하는 국방비를 사용하고 전 세계 오 위의 군사력으로 평가받는 우리 대한민국이 국방을 외부에 의존한다는 것은 우리 국민의 자존심 문제 아니겠습니까? 둘째, 취약계층의 생활을 두텁게 보호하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굳건히 지키겠습니다. 새로운 기술 발전은 인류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지만 한편으로는 격차가 커지는 그늘을 드리우기도 합니다.
시대 변화의 충격을 가장 빨리 크게 받는 사회적 약자와 취약계층을 보호하는 것은 국가의 기본 책무입니다. 저소득층의 안정적 소득 기반 마련을 위해서 기준 중위소득을 역대 최대인 육 점 오일 퍼센트 인상하여 생계급여를 사 인 가구 기준 매월 이백만 원 이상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발달장애인 주간활동 서비스 지원 인원을 확대하고 장애인 일자리를 대폭 확충하여 자립과 사회 참여의 토대를 공고히 하겠습니다. 각종 사고와 재난, 재해로부터 국민의 안전을 확보하는 데에도 만전을 기할 것입니다. 더 이상 일터에서 다치거나 목숨 잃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근로감독관을 이천 명 증원하고 일터 지킴이를 신설하여 산업재해 사고 발생에 적극 대처하겠습니다. 건설, 조선업 등의 산재 빈발 업종은 현장을 상시 점검할 것입니다. 일만 칠천 개소의 영세사업장과 건설 현장에는 안전시설 확충도 지원할 것입니다. 재난, 재해 예방 및 신속 대응에 전년 대비 일조 팔천억 원을 증액한 총 오조 오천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이제는 국민 모두가 생계와 생명의 위기 앞에 홀로 남겨지지 않는 기본이 튼튼한 사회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근본적으로는 한반도 평화 정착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평화가 흔들리면 민주주의도 경제도 국민의 안전도 위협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남북 간 신뢰 회복과 대화 협력 기반 조성을 위해 담대하고 대승적인 노력을 기울여 나가겠습니다. 휴전선 일대에서의 군사적 긴장 완화 노력을 지속하고 교류협력, 관계 정상화, 비핵화를 통한 이엔디 이니셔티브로 평화 공존, 공동성장의 한반도의 새 시대를 확실히 열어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생애 주기별 촘촘한 지원과 함께 균형 발전에도 적극 나서겠습니다. 인공지능 시대에는 모두가 주역이고 모든 지역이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먼저 연령대별 맞춤형 지원을 통해 인구 구조 변화에 적극 대응하겠습니다. 출생률 반등을 위해 아동수당 지급 연령을 만 칠 세에서 이천이십육 년 만 팔 세 이하까지 확대하고 임기 내에 십이 세 이하까지 늘려나가겠습니다.
청년 미래 적금을 신설해서 저소득 청년이 저축을 하는 경우 정부가 최대 십이 퍼센트를 매칭 적립하여 청년의 자산 형성도 돕겠습니다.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우리 어르신들이 살던 곳에서 불편함 없이 노후를 보내실 수 있도록 지역사회 통합 돌봄을 전국으로 확산하고 노인 일자리도 백십만 명에서 백십오만 명으로 확대하여 사회 참여 기회를 넓히겠습니다. 국민의 생활비 부담을 덜기 위해 대중교통 정액 패스를 도입하여 교통비 부담도 대폭 낮출 것입니다. 경영안정 바우처 지급과 이십사조 원 규모의 지역사랑 상품권 발행으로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 지원도